그래, 오늘 인턴 들어왔다고?
네.
나이가
26입니다.
보니까 고졸 검정고시가 끝이던데? 그럼 고등학교를 안 간 거야, 그만둔 거야, 어떻게 된 거야?
안 갔습니다.
왜? 직장생활 경험은? 영어나 제2외국어 뭐 할 줄 아는 거 없나?
없습니다. 아, 컴활 2급 자격증이 있습니다.
컴퓨터 활용 능력?
네.
잘했네, 잘했어. 그 끝?
네.
네? 알았어요. 나 영업 3팀 대리 김동직이에요, 대리. 아니, 26 먹을 동안 뭘 했길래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네? 26 동안, 응?
그러게요. 26살이 될 동안 뭘 했을까요? 난. 대리님, 지하철 10m 이내는 금연구역입니다.
아주 요즘 보기 드문 청년이네. 내일 봐요.
대리님, 그래도 과태료 10만 원은 제가 지켰습니다.